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터트롯 쓰리의 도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도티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물인데요, 그의 음악과 매력에 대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던 도티에 대한 열 가지 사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실들을 통해 도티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도티의 본명은 나희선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십일에 충청북도 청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출신이며 현재는 서울특별시 용산구 용산 센트럴파크에 살고 있습니다. 중원초등학교, 영성중학교, 풍생고등학교를 졸업하였고 연세대학교 인문계열로 입학해 국어국문학과로 진학한 뒤 삼 학년 때 법학과로 전과한 후 졸업했습니다. 원래 마인크래프트 닉네임을 도띠로 지으려고 했으나 이미 중복된 닉네임이 있어 도티로 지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로블록스 닉네임은 도티 에이치에스로 에이치에스는 본명의 이니셜입니다. 원래는 로블록스 닉네임도 똑같이 도티로 하려 했으나 이미 같은 닉네임이 있어서 저렇게 했다고 합니다. 도티는 대한민국의 유튜버, 기업인이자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공동 창립자이자 씨씨오입니다. 또한 마인크래프트 근본 일 세대 유튜버였습니다. 유튜브 채널 도도한 친구들은 이천십칠 년 유월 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까지 약 육 년 삼 개월 동안 국내 게임 채널 구독자 순위 일 위라는 명예로운 타이틀을 달았던 채널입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양띵의 팬이자 시청자로 비제이 vs 시청자 전쟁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처음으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씨제이 이엔엠과 계약을 맺었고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아프리카티비 베스트 비제이로 선정되면서 그 화려한 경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노력과 열정으로 올라왔다고 알려진 국내 최정상 유튜브 콘텐츠 크리에이터 중 한 명이며 유치원생, 초등학생 저학년 학부모들이 거의 유일하게 인정하는 한국 유튜브에서 저연령층을 대상으로 집중적인 운영과 활동을 하여 성공한 유튜버입니다. 방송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순수함과 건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송 초기부터 현재까지 모든 콘텐츠에서 욕설과 성적 발언을 거의 사용하지 않으며 십 대 초중반 학생들을 겨냥한 방송이다 보니 학교 교우 관계를 고려했는지 방송 진행 시 유튜버와 고정 멤버 사이가 아닌 일 대일의 동등한 관계로 진행합니다. 건전함이 어느 정도냐면 무개념, 저연령층 팬들로 인한 문제들을 제외하면 문제점이 거의 없을 정도로 십일 년간 방송을 하면서 모욕이나 분쟁 같은 타 유튜버들이 겪는 고질적인 문제점이 거의 없습니다. 유튜브가 활성화된 이후로 수많은 유튜버들이 치고 받고 싸우고 문제를 일으킬 때도 도티는 클린한 방송 행보 덕에 오 년 만에 큰 하락세 없이 대한민국 게임 유튜버 최초로 이백만 유튜버를 달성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문제적 남자의 게스트로 출연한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는 티비 방송 게스트나 출연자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도티는 예능 프로그램에도 자주 출연하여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입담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출연은 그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유튜브 골드 플레이 버튼상, 이천십칠 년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일 인 크리에이터상, 이천십팔 년 사단법인 한국모바일게임협회 공로, 이천십구 년 제이 회 인천국제 일 인 미디어 페스티벌 일 인 미디어 산업 공로 대상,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유튜브 크리에이터 퀴즈 부문, 이천이십 년 제삼십삼 회 정보문화의 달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 이천이십이 년 디지털 윤리대전 시상식 디지털 윤리 표창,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한국저작권위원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은 바 있습니다. 도티는 미스터트롯 쓰리에 참가하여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무대에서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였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출연은 그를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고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하는 도티는 팬클럽 활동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티는 열다섯 살 여중생 팬클럽 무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티는 클럽 이름이 공중도덕이다. 공부보다 중요한 건 도티님 덕질이라는 의미다. 여섯 명 정도 있는데 함께 마리텔에도 출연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도티에 대한 열 가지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도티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